외계인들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죄수들을 여러 시간대에 가두어 놓았다.
팬데믹 이후 첫 1000만 관객을 돌파한 범죄도시 2의 흥행과 한국 영화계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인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에 이어 전우치, 타짜, 도둑들, 암살 등 숱한 흥행작들을 제작한 최동훈 감독의 외계인 1부가 7월 20일 개봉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최동훈 감독이 정말 명감독이고 흥행이 보장된 감독인지에 대해서는 저로서는 여전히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지만 그가 그려나가는 세계에는 분명 그만의 재치가 녹아있다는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작품을 보고 난 다음 무언가 깊은 생각에 잠기게 만드는 날카로운 시선을 관객들에게 제시하거나 진지한 질문 혹은 답을 요구하지는 않더라도 경쾌하고 러닝타임 내내 관객들이 따라가야 할 장치들이 복잡하게 얽매여 있지 않다는 것은 그의 작품들이 전체적으로 팝콘 무비로서 순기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애초에 진지한 척하면서 헐거운 메시지를 던지는 것보다야 조금은 가벼워도 관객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주는 것이 분명한 최동훈 감독의 스탠스가 저는 차라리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편이라서요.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통하던 시기가 있었죠. 특히 그가 그려내는 작품 속 캐릭터들은 관객들로 하여금 자신을 투영할 만큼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기보다는 조금은 특별한 능력을 가졌거나 특별한 상황에 놓인 인물들도 우리와 겹치는 부분이 조금 있구나 하는 약간의 간극에서 나오는 포인트들이 분명히 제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공감에서 나오는 익숙함보다는 새로운 상황에서 느끼는 체험적인 부분들이 관객들에게 크게 어필했습니다.
뭐야?
저 에너지 칼로 죄수를 깨울 수도 있고 시간을 이동시킬 수도 있어.
특히 이런 그의 장점들은 범죄, 오락 장르에서 더더욱 그 두각을 나타냈는데요. 흔히 말해서 케이퍼 무비라고 하죠. 마치 어벤져스처럼 색깔도 능력도 환경도 다른 각각의 캐릭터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는 일종의 팀업 무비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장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런 케이퍼 무비의 잘못된 예시였던 파이프라인 리뷰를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이런 팀업 무비의 특성상 관객들이 공통적으로 원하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매력적인 빌런 혹은 적대자일 것, 각각의 등장인물들의 능력들을 최소 한 번 이상 임팩트 있게 연출할 것, 작품이 그려내는 세계관이 관객들에게 충분히 납득이 될 것, 그 밖에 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갖춰져도 분명 작품을 보는 관객들은 일정 부분 긍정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최동훈 감독의 외계인 1부는 어땠을까요? 오늘 영상은 스토리보다는 전체적인 감상평으로 이뤄져 있으나 리뷰의 특성상 캐릭터 혹은 개연성에 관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작품을 감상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는 선에서 아주 작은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신검 이게 도대체 뭐길래?
근데 그 천둥 쏘는 저자가 이걸 왜 찾을까요?
우선 전반적으로 들었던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이 작품 당연하게도 극장에서 봐야 장점이 극대화되는 썩 괜찮은 팝콘 무비이지만 빼어나게 잘 만들지도 못 만들지도 않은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품 시작부터 영화의 제작사 케이퍼 필름의 이름이 떡하니 나오는데 도둑들 암살에 이어 세 번째로 제작한 작품인 걸 감안해 보았을 때 앞에 두 작품들보다 좋은 케이퍼 무비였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자면 SF, 시대극, 판타지, 액션 모든 오락적인 장르가 한데 모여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언급한 작품들보다 부족한 부분이 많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분명 류준열 배우와 김태리 배우, 김우빈 배우는 동나이대 배우들 중에서도 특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분명 어디선가 본 듯한 연기의 반복이었고 오랜만에 극장으로 돌아온 소지섭 배우의 연기는 의외로 맞지 않는 듯한 옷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나마 작품의 두 신선 역할로 나오는 염정아, 조우진 배우가 작품의 밝고 유쾌한 톤을 시종일관 유지시켜주지만 문제는 그 톤이 맺고 끊는 부분 없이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 전체적으로 진지한 상황에서의 긴장감도 많이 죽여놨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어쩌면 최동훈 감독에 대한 평가는 좋고 재밌는 작품을 만드는 감독인가 혹은 좋고 재밌는 배우들을 모으는 감독인가에 대한 질문이 이제 명확해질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개연성이 조금 헐거운 부분들이 있었고 몇몇 CG는 의외로 너무 어색해서 몰입을 깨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게 터지면 지구는 끝난다.
나갑시다. 용서들 하시게.
물론 작품을 보며 혹은 프리뷰 영상이나 먼저 보고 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조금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작품의 케이퍼 무비 혹은 히어로 무비를 대표하는 영화들의 오마주들이 많았다는 생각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미션 임파서블이나 어벤져스, 전우치 등등. 특히 어떤 장면에서는 엔드게임에서 캡틴이 묠니르를 드는 장면을 연상케 하는 연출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만으로 한국판 마블의 탄생이다 라는 식으로 홍보하거나 기사가 올라오는 걸 봤습니다. 그 정도는 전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지금 나온 작품들 가운데 어떤 의미로는 가벼운 마음으로 극장에서 영화를 보는 관객들 입장에서 가장 진입장벽도 낮고 무난하게 만족감을 얻어갈 수 있는 작품임에는 틀림없지만 꽤나 오래 기다려왔고 또 국내 작품으로는 보기 드문 SF 영화였다는 점에서 막 극찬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심지어는 최동훈 감독이 중요한 순간 슬로우 모션을 사용한다거나 인물에서 장소 혹은 물체로 포커스를 투박하게 옮기는 연출을 자주 사용하기는 하지만 외계인 1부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클래식함보다는 올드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거기에 몇몇 연출들은 편집 과정에서 오류가 난 것인지 매끄럽기는커녕 툭툭 끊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전체적인 완성도가 줄어들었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은 시도, 그리고 비록 이런 시도가 첫걸음은 아니지만 그 길을 꾸준히 걸어가고 있다는 것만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어벤져스, 저스티스 리그, 전우치 등을 비슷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국내에도 사실 슈퍼스트링 프로젝트라고 해서 다양한 시간대, 다양한 능력을 가진 주인공들이 하나의 목표로 시공간을 오가며 팀을 이루는 웹툰 프로젝트가 있기는 하거든요. 외계인처럼 시대극, 현대극, 미래극 모든 시간대를 다루고 있고, 몸은 기체인데 인간을 지키는 그런 캐릭터, 주문을 외워서 도술 같은 능력을 사용하는 캐릭터, 미래를 알고 그에 대처하기 위해 싸우는 캐릭터도 있고, 그들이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요괴에 대응하기 위해, 멸망을 막기 위해 힘을 합치게 되는 내용도 비슷하죠. 그래서 저는 어벤져스 시리즈만큼이나 이 슈퍼스트링 프로젝트의 결을 더 따라가는 영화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외계인 1부 어떻게 보셨나요? 분명 티켓값을 하기는 하지만 저는 영화가 끝나고 그 영화에 대해서 한 10분 정도 이야기하면 바로 휘발되어 버릴 것 같은 너무나도 소모성이 강했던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작품을 특별관에서 본다면 분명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더욱 장점이 극대화 부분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품의 스토리가 바뀌거나 개연성이 들어맞춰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분명 팝콘무비로서의 기능은 훌륭히 해내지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어중간한 느낌이 들었던 외계인 1부에 대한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놈은 내가 맡도록 하지.